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로 이야기, 야, 그렇게 약간 강압적으로 친추 받아달라고 이렇게 협박성으로 이야기하면은 친추를 안 받아들여요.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친추 받아주세요. 이렇게 협박성으로 이렇게 말하면 친구한테도 이러면 안 돼요. 아시겠죠? 협박성으로 하지 말고 약간 이제 좀 편하게 친추 받아주세요. 친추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야기해 주시면은 이벤트 당첨되시면 받게 해드립니다. 물론 하루 만에 끊을 거예요. 농담이고, 네, 저는 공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고민을 했어. 우리 많은 분들, 시청자분들 친추를 받아들이고 싶은데 친추를 어떻게 해야, 이게 200명이 최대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지. 이게 200명이 최대인데 친추를 받아들이고 싶기는 한데 어떻게 해야 친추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200명밖에 못 받아들이는데 지금 이게 2만 명이 넘었잖아. 어떻게 200명밖에 못 받아? 이 중에 100분의 1 확률로 다 떨어지는 거잖아. 이래서 고민 끝에 아무도 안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심지어 우리 매니저도. 참고로 저희 매니저분들도 서버 들어올 때마다 추가로 친추를 받고 들어오십니다. <laughs> 방송할 때마다 들어오시는 분들 따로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네, 이때는 뭐 랭랭님이 들어올 때가 있고, 이때는 오늘처럼 태훈님이 들어올 때가 있고, 5번님이 들어올 때가 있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날 그날 바꿔서 이렇게, 네, 해드립니다. 뚠뚠뚠. 뭐야! 아, 내 새새 어디 갔냐고. 벌써 몇 번째냐고. <laughs> 몇 번째냐고, 이게. 저번에도 그러더니. 열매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얘를 클릭하는 거랑 얘를 그냥 열매를 클릭하는 거랑 달라. 그러면 여기서 진짜로 먹으실 겁니까? 하면 드랍을 누르잖아요. 나도 습관적으로 이거 드랍을 누르는데 방금 손가락 미끄러졌어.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어. 곧 있으면 지금 오후 5시 54분이거든요? 곧 있으면은 블랙마켓에서 새새가 뜰 거야. 불마에서 새새가 뜰 거야. 걱정하지 마. 자, 우리 새새 뜨는지 보고 가자. 아이, 뭐 새새 뜰 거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새새 얻으러 올라가자. 아, 왜 안 올라와요? 자, 가자. 자, 새 얻으러 가자. 새 얻으러 가자. 우! 왜 안 올라오지? 3분만 기다려봅시다. 자, 6시니까 새 불마 한번 볼까요? 확인 들어갑시다. 짜잔! 에라이. 아! 야, 새새에다가 450잼인가? 435잼을 때려박았는데, 야, 전설 용용 하나 뜬 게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아니, 이게 뭐야, 오늘, 이게 뭐야, 심지어, 이게 여러분들 좋은 게 많이 나왔으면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안 해요. 비빗 하나 나왔어, 이번엔 또. 이거 말도 안 돼. 네. 야, 450잼을 썼는데. 쿠키 영상 가겠습니다. 쿠키 영상 아니야, 이건 여기 있는 거 쿠키 영상이야. 여러분들 짧게나마 갈 거야. 초딩오리님, 여기 용용 열매랑 떡떡 열매랑 빛빛 열매가 있습니다. 여기 용용 열매, 떡떡 열매, 빛빛 열매가 있습니다. 그리고 10잼을 고를 수 있습니다. 뭘 고르실 건가요? 과연 이래도 10잼을 고를까? 레전더리 열매를 고를까? 10잼을 고를까? 10잼이라고? 진짜? 10잼?
어? 아, 이미 자긴 세세라서. 아, <laughs> 잘못 골랐네, 사람. 아, 사람 잘못 골랐네. 아, 내 시나리오가 아니었는데. 진짜. 내 시나리오는 뭐였냐면, 이분이 이제 10잼이면 여러분들, 10잼이면 용용열매 하나 고를 수 있잖아. 그치? 내 생각은 약간 그거였어. 10잼이면은 용용열매 달라고 할 것 같았어. 그래서, 아, 용용열매요? 아, 근데 초딩오리님은 열매 나눔 이제 못 받기로 했죠? 탈락입니다. 하면서 내쫓을라 했단 말이야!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걸 고르면 안 됐는데. 이걸 고르면 안 됐는데. 아이, 와서 자기가 자기 잼 쓰고 있네. <laughs> 아니, 이제는 전설 열매가 10잼보다 못한 거야? <laughs>